안녕하세요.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내구성과 다재다능함, 그리고 실용성으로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아온 가장 상징적인 밴 중 하나, 바로 2025 토요타 하이에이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승합차나 화물차를 넘어 오랜 세월 동안 사업과 가족, 그리고 수많은 운송업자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왔습니다. 토요타는 언제나 하이에이스를 설계할 때 하나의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멈추지 않는 신뢰성입니다. 그리고 2025년형 모델은 이러한 DNA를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최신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성능 업그레이드를 통해 오늘날 더욱 까다로운 사용자들에게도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외관을 보면 2025 하이에이스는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대형 그릴과 슬림한 헤드라이트, 견고한 바디 라인이 어우러져 도로 위에서 당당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화려한 SUV와는 달리 하이에이스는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실용성과 강인함, 그리고 효율성에 초점을 맞춘 것이죠. 시장에 따라 표준 roof, high roof, long wheelbase, super long wheelbase 등 다양한 버전이 제공되며 어떤 운송 요구에도 맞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5 하이에이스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안락함을 보여줍니다. 장시간 운전을 하는 셔틀 기사, 배달 기사, 관광 운송업자들을 위해 편안함과 인체공학적 설계가 중시되었습니다. 인테리어는 마치 최신 SUV처럼 고급스러운 소재와 직관적인 버튼 배치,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탑재되어 있으며 USB 충전 포트도 여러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음 성능도 개선되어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며 곳곳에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실용성까지 더해졌습니다. 운전석은 지지력이 좋고 시야 확보도 탁월하여 장거리 운전이나 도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하이에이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다목적 활용성입니다. 12인승, 15인승 승합차 형태부터 화물 운송을 위한 밴 형태까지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은 넓고 편안한 공간을, 기업은 뛰어난 적재 능력을, 그리고 운송업체들은 매일의 강도 높은 운행에서도 견디는 내구성을 높이 평가합니다. 엔진은 시장별로 신뢰성 높은 디젤과 효율적인 가솔린 옵션이 제공되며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은 하중을 잘 견디면서도 승객들에게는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하도록 조율되었습니다. 또한 파워 스티어링과 개선된 회전 반경 덕분에 대형 밴임에도 불구하고 좁은 도심 도로에서도 다루기 쉽습니다. 안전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많은 시장에서 2025 하이에이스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적용되어 차선 이탈 경고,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차체 안정성 제어 기능 등을 지원합니다. 에어백은 운전자와 승객 모두를 보호하도록 배치되었으며 강화된 차체 구조는 충돌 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하이에이스는 단순히 일하는 차를 넘어 가족과 승객에게도 안심을 주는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이에이스는 변치 않는 신뢰성으로 유명합니다. 전 세계 소유주들은 하이에이스를 구매하면 오랜 세월 큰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유지 비용이 낮고 서비스 주기가 길며 부품 수급도 용이해 신뢰성을 중시하는 시장에서 압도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토요타 하이에이스는 단순한 밴이 아니라 비즈니스와 가족 모두에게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첨단 안전기능, 그리고 전설적인 내구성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다시 한번 동급 최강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사업용으로든 대형 승합차로든 혹은 단순히 믿을 수 있는 이동수단으로든 하이에이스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 토요타 하이에이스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곳곳의 자동차, 버스, 트럭 리뷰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Auto tech engineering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